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사도신경 하시고 오늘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오늘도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사람은 살아가면서 짐이 생기게 됩니다. 힘든 일 때문에 짐이 생겨날 때가 있어요. 시간에 쫓겨 살면서 무거운 짐들이 생겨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또한 짐이 생겨납니다. 건강에 문제가 올 때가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견디기 힘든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작은 짐도 있고 때로는 감당하기 힘든 그러한 짐들이 지워질 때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옥상에 방수 작업을 했습니다. 공사하러 오신 분이 그래요. 어릴 때부터 이 일을 하셨대요. 맨날 시간에 쫓겨 일에 쫓겨 사는 것이 힘들어 이제는 천천히 살고 싶다고 그래요. 그래서 시골에 땅을 좀 사서 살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인생의 짐을 좀 벗어놓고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시골 가서 살아도 문제는 생깁니다. 또 다른 짐들이 생겨나요. 사람은 세상을 사는 동안에는 평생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벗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에게 왜 이러한 짐들이 지워지는 것일까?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당신의 형상을 따라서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어요. 이곳엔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사람이 살기에 모든 것이 갖춰져 있었어요. 온갖 나무들의 열매가 열리고 또 꽃들이 피고 짐승들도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수고도 고통도 아픔도 눈물도 병도 죽음도 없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사람들도 이러한 에덴 동산을 꿈꾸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동산의 모든 것을 사람에게 맡기셨어요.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죽게 될 것이라고까지 경고하셨어요.
그러나 사람은 하지 말라고 하면 꼭 그 일을 합니다. 뱀의 유혹에 넘어갔든 어쨌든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선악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이들이 선악의 열매를 먹은 이유는 그것을 먹으면 자기들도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게 뭐냐? 인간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서 그 열매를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과 같이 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끔찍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선악의 열매를 먹은 인간은 세상의 선과 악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러나 로마서 7장 19절 말씀처럼 사람이 선을 알면서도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무엇이 선한 일이고 무엇이 악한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분명히 알아요. 그러나 선을 알면서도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속에 늘 두 가지 법이 싸우는데 하나님이 주신 선한 법과 죄의 악한 법이 싸웁니다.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죄가 항상 우리를 악한 법으로 끌고 간다 그랬습니다. 처음에 사람이 선택해 죄를 지었지만 나중에는 죄가 그 사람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야고보서 1장 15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죽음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죄악이 쌓여가면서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마음대로 선택한 결과가 죽음입니다. 죄를 범함으로 생명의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져 버렸기 때문에. 나무도 뿌리에서 잘라지면 죽습니다. 화병의 꽃도 아름답고 향기가 나지만 생명의 근원인 뿌리에서 잘라져 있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으면 시들어서 여러분 죽고 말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잘려져 버렸기 때문에 세상에 살아있으나 죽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사람의 고통과 괴로움이 어디서부터 오는가? 그것의 시작은 바로 태초의 죄로부터 옵니다.
아니, 태초의 죄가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태초의 인간인 아담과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는 그 사람 알지도 못하는데, 얼굴을 한번 본 적도 없는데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조상을 거슬러 올라가면 최초의 조상이 나옵니다. 그 조상에서 우리는 여러분 다 이렇게 내려왔다고 여러분이 알고 있잖아요. 자, 우리는 모두가 단군을 하나의 조상으로 섬기는 민족입니다. 단군 할아버지 나라 세우니 그랬잖아요. 그렇다면 단군이 끝일까요? 아닙니다. 단군 신화에 보면 그 위에 환웅이 있고 그 위에 하늘신인 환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서인 삼국유사나 제왕운기에 보면 하늘신의 아들인 환웅이 태백산 신단수 아래 내려와서 도시를 엽니다. 그리고 곰이 사람으로 변한 웅녀와 결혼해서 단군을 낳았다고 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건국 신화예요. 조금 비현실적이죠. 단군에서 끝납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 민족은 여러분 북방에서 온 민족입니다. 이주해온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형성돼요. 고조선이 우리 역사의 시작이지만 그 이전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이전의 조상들이 또 있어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 역사를 흔히 반만년 역사라 그래요. BC 2333년 단군이 이 나라를 세우고 오늘날 2022년 10월 오늘 2일인데 지금까지 여러분 흘러온 그 시간들을 여러분이 보면은 지금부터 2022년을 되돌아가서 다시 0년에서 BC는 거꾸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2333년을 가면은 대략 얼마가 나오냐면 4355년이 나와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5000년 역사라고 합니다. 이 시간이 참으로 길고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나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문화인류사 책을 보면 지구상의 인류가 처음 나타난 것이 약 250만 년 전입니다. 이들을 오스트랄로피테쿠스라고 합니다. 현생 인류가 나타난 것은 약 40만 년 전으로 이들을 호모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인류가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게 돼요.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한반도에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 그렇다면 사람은 언제부터 들어와서 살았을까? 약 10만 년 전부터입니다.
평안남도 덕천시나 평양시 옥포 구역에서 그 시대의 유골이 발견된 게 있어요. 발견된 그 유골의 이름이 옥포아이입니다. 우리 그 남쪽에는 이 충청도 청원군에 보면 여기서 발견된 것의 이름은 그 흥수아예요. 이게 여러분 책도 있습니다. 흥수아이라는 책도 있습니다. 단군 이전에도 이미 이 땅에 사람이 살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인간과 유사한 종류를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고 해요. 호모가 여러분 나쁜 뜻이 아니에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이 qua Deo homo, 왜 Deo 하나님이 호모 인간이 되셨다가. 이게 호모는 이게 라틴어로 여러분 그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호모에서 휴먼이 나왔나? 아마 그럴 겁니다. 오늘날 인간과 유사한 종류를 호모 사피엔스, 한 번 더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나타난 것은 약 4만 년 전에 처음 출현했습니다. 우리나라의 5천 년 역사 전에 적어도 3만 5천 년의 역사가 더 있다는 거야. 그 전에 10만 년의 역사가 더 있고요. 250만 년의 더 그 긴 인류의 역사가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흔히 우리가 어떤 집안이니 또 누구의 후손이니 하면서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역사를 몰라도 너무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이 중국 영향을 받은 겁니다. 이게. 가문이나 성씨를 따지기 시작한 것은 조선시대부터입니다. 그리고 조선은 우리나라 역사의 10분의 1도 되지 않습니다. 조선은 1392년 이성계가 세워서 1910년 일본에 의해서 강제로 합병될 때까지 뭐 500년도 안 됩니다. 이게 길어봤자 500년 될까 말까 합니다. 그전에는 고려가 있었어요. 아니, 뭐 조선만 알면 되지. 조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 코리아잖아요. 우리 다 밖에 나온 코리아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어디서 나왔습니까? 고려에서 나온 말이에요. 고려 시대에는 성씨가 거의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의 이름, 이 그 성도 왕씨가 아니야. 아버지는 용건입니다. 할아버지는 작제건인가 그래요. 또 여러분 견훤 상대 여러분 이 후백제의 지도자였던 왕이었던 견훤의 아버지는 아자개이지 않습니까? 성씨가 맞지 않아요.
그전에는 통일신라가 있었어요. 신라시대에는 왕족 정도만 성씨가 있었습니다. 그전에 삼국시대나 고조선시대에는 이름조차 알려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모두 다 단군의 후손이라면 우리의 모든 성씨는 단씨여야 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성씨를 사용한 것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무슨 집안이니 뼈대 있는 집안이 가문이니 하는 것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것입니까? 성경에도 족보가 있습니다. 그 족보에는 세상에 여러 민족들이 나와요. 근데 그 족보들이 거슬러 올라갈수록 점점 더 민족이 작아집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의 사람에게로 올라갑니다. 바로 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에게로 올라가요. 그리고 그 맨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민족은 하나의 조상에게서 나왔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모든 사람의 이 이름이 아씨 아닙니까? 아담이니까, 아담의 후손이니까. 아니, 아담은 성이 아니라 흙 땅이라는 히브리 말이야. 태초의 인간을 통해서 세상의 사람들이 생겨나고 오늘날과 같이 모든 민족들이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모든 세상, 모든 곳으로 퍼져나갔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인류는 태초에 인간에게서 나왔어요. 그러므로 진짜 조상을 잘 섬기려면 성경에 나오는 대로 아담과 하와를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진짜 조상을 섬기는 것이고 여러분 효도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인류는 태초의 조상에게서 모든 것을 물려받았어요. 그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뚝 떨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태초에 사람이 지은 죄악까지도 그대로 물려받았다는 것입니다. 선악의 열매를 먹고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결과까지도 그대로 물려받은 거예요. 인간의 괴로움은 어디서 온가? 바로 이러한 죄의 결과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태초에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그 결과가 나오는데 남자에게는 평생 노동하며 땀을 흘려 일해야 하는 형벌이 주어지고 여자에게는 아이를 낳는 해산의 고통이 주어져요. 그러므로 태초부터 지금까지 이러한 것들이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사람은 늘 땀 흘려 일하면서 그 결과를 얻으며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무거운 짐이 생겨나는 거예요. 힘겨운 짐들이 여러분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또 사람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합니다. 은퇴하는데요? 아닙니다. 쉴 때도 움직이면서 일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평생 자녀들 근심에 애를 쓰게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이 죄의 직접적인 결과라면 그 죄의 최종적인 결과가 뭐냐면 이게 죽음이에요. 인간의 모든 괴로움은 바로 죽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마냥 살 수 있다면 세상에 힘들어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100년, 1000년, 만년 산다면, 예? 여러분 뭐 세상에 힘든 이유가 있겠어요? 지금의 문제들이 여러분 문제이겠습니까? 뭐 실패했다고 또 망했다고 힘들어할 필요가 있습니까? 시험 못 봤다고 뭐 속상해할 필요가 있어요? 아프다고 걱정할 필요가 있습니까? 죽지 않는데? 사람의 괴로움은 바로 죽음에서 오는 거예요. 시간이 정해져 있는 것에서 옵니다. 성경에 우리 인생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신속기간이 화살을 쌓아놓은 것 같이 쏜살같이 지나간다 그랬어요. 살려고 돈도 벌고 좋은 것도 먹고 운동도 합니다. 근데 우리 인생의 연한이 점점 더 짧아져. 살려고 열심히 달려가는데 그 목표 지점이 죽음이라는 거예요. 바로 여기서 사람의 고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9장 27절에 사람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은 바로 이것 때문에 오늘도 이 세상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죄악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냥 이대로 있으면 모든 사람이 정해진 죽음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현대의 정주영 회장도 죽었고, 삼성의 이건희 회장도 죽었고, 김일성도 죽었고, 히틀러도 죽었고, 공자님도 죽었고, 소크라테스 죽었고, 석가모니도 여러분 죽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도 지금 잠시 살아있으나 얼마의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람들처럼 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 사람이 지금까지 이 세상에 없습니다. 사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하시냐면 이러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사람들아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쉼은 회복을 나타내요. 완전한 새로운 삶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생명을 나타냅니다. 주님이 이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에게 이러한 것을 주실 수 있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이 세상에 죽었다 살아나신 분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무덤에 장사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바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셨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그랬어요. 빌립보서 2장 6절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으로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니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셨습니다. 이분이 세상의 사람들의 죄를 위해 단번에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예전에 죄를 지으면 그를 위해서 제물을 여러분 이렇게 태워서 이 연기를 올려보냈습니다. 근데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한 대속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바로 주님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먼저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니 나를 먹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길은 살려고 달려가는데 죽음의 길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면 생명의 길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죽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사람에게 무엇이 주어지느냐? 오늘 말씀처럼 쉼이 주어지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들을 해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되라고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부천제일교회에 류호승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문화 류씨 집안의 종갓집 장손이야. 앞에서 말씀드린 이게 뭐 우리는 중요한 게 아닌데 세상에서는 이걸 중요하게 보잖아요. 자, 16대 할머니가 광해군의 정실 부인으로 왕비였고 공신첩에 5명이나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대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그 집이 보면 안채로 들어가는 이 문이 따로 있고 남자들이 사랑채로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고 또 머슴들이 사용하는 문이 따로 있었대요.
이러한 집안의 장손으로 어릴 때부터 여러분 특별하게 자랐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점심 때마다 집에 식모가 밥을 해가지고 그거 학교까지 날라가지고 따뜻한 밥을 먹어요. 1년에 16번 제사가 있었습니다. 집안에 교회 다니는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이러한 사람이 어떻게 교회 장로까지 되었을까? 어느 날 친구들과 술을 먹고 깼는데 일어나 보니 교회 정문 앞에 누워있더래요. 성전 입구에다 오줌도 횡간히 싸놓고요. 그리고 며칠 뒤 잠을 자는데 꿈에 너무도 광채가 나는 분이 나타나서 이제부터 너의 수고로운 짐을 내가 맡아주겠다라고 하시더랍니다. 그러면서 그 손을 이렇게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손을 잡았는데 지금까지 세상에서 그것만큼 뜨거운 게 없었대요. 깜짝 놀래가지고 잠을 깼는데 옆에 있던 이 아내도 동시에 잠을 깼습니다. 근데 두 사람의 꿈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똑같이 일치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하나 하다가 오줌 싼 죄가 있어서 그런지 교회로 갔대요. 자기가 오줌 싼 교회로 갔대요. 그러다 뭐 집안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단단히 미쳤다고 뭐 장자권도 빼앗기고 재산권도 뭐 빼앗기고 재산권도 다 빼앗겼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의 은혜는 점점 더 커져가면서 그런 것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자신은 딸만 둘인데 부모님이 어쩌다 올라오시면 자기 집은 들리지 않고 동생네 집에만 가더라. 동생에게는 아들이 있었는데 그 조카가 대를 이을 것으로 생각해서 그랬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아이가 죽었대요. 망연자실에 있는 동생을 찾아가서 나는 장자권도 필요 없고 재산권도 필요 없으니 너 다 가져라. 그러나 제발 한 번만 나와 함께 교회 가자. 그럼 하나님이 다시 자녀를 주신다. 그랬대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동생이 한번 교회에 이렇게 나가게 됐대요. 근데 이 동생이 이제 은혜 받고 교회 장로까지 되었어요. 물론 자식도 바로 주셔서 동생 믿음이 여러분 더 좋답니다. 나중에 아버지도 교회 나가시고 어머니도 예수 믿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지금은 필리핀의 선교를 위해 교회도 세우고 유치원도 세우고 학교를 세워가지고 이제 복음도 전하려고 하고 참으로 기쁘고 감사하게 살고 있어요. 장자권도 다 회복되고 제사권도 회복되어서 추도 예배드리고 대부분의 가족들이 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 나오기만 하면 그분이 모든 짐을 맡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대대로 내려오는 가문의 무거운 짐도 맡아주십니다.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하는 운명의 짐도 맡아주십니다.
예수 믿으면 팔자도 변합니다. 운명도 변해요. 왜냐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사람의 삶을 새롭게 창조해 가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인생의 참된 쉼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고 여러분의 짐을 내어 맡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그대로 증거했습니다. 이것이 심령에 새겨져서 우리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고 예배 마치시기 바랍니다.